대주님, 혹시 이 마나님하고 살아갈까 말까 조금 하나요?
예. 제 기준에서 보기에는 좀 아끼지 못하고 그냥 막 쓰는, 생각 없이 쓰는 스타일처럼 보여가지고. 근데 이제 와이프 장인어른이고 하니까 나는 이제 결혼했으니까 남편이 그 제사비가 아깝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나는 이제 와이프를 위해서 해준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근데 돈은 제가 다 벌고 있는데 자기가 뭐 이렇게 다 산다 하니까 그런 그런.
제사비가 아까워서? 너 역대급으로 욕 겁나 많이 먹겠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보실 분 생년월일 불러주세요. 임수생이 웃습니다. 규현이 씨는 우리나라 천대주가 웃습니다. 아, 욕심 진짜 많구나, 사주에도. 대주님, 혹시 이 마나님하고 살아갈까 말까 조금 하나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찾아와가지고.
거예요?
예.
왜냐면 둘 다 작년부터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국민공돈도 많고 끊어야 되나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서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부부 내외 간에 관재가 물려 있으면 이거는 이혼이에요.
예.
마나님이 안 살겠대요?
제가 못 살아요.
본인이 못 살, 뭐 때문에?
예.
근데 생긴 거는 허우대 멀쩡해갖고 잘생겨가지고 욕심이 되게 많아.
예. 제가 막 욕심,
들어가면 안 나와.
본인은 내 주머니에 들어가면 안 나와야 된다고.
예. 좀 아끼고 절약하는 그런 스타일이긴 해요.
어느 정도 절약하는데?
음, 저를 위해서 절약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가족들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예.
그럼 다 같이 가족들도 절약을 해야 되는 거네? 그렇다고 뭐, 뭐 옛날 조선시대 마냥 촛불 켜놓고 살진 않을 거 아니야.
아, 저 밤 되면 켜놓긴.
촛불?
네, 촛불. 불도 좀 안 켜려고 하고.
전기요금
아끼려고 촛불 킨다고?
네.
애들이 있는데?
근데 분위기도 괜찮고 애들도 좋아해요. 그렇게 하면.
아, 촛구름이 얼마나 안 좋은데 폐.
촛불 그냥 켜고 뭐 씻을 때도 그냥 타이머 같은 거 좀 맞추고 씻고, 저는 또 뭐 찬물에도 그냥 씻고 일부러 아끼려고 오 분 타이머 해가지고 지나면 안 된다 해서.
타이머를 맞춰요?
온 식구가 다.
네. 네.
본인이 지금 이 마나님하고 왜 이혼하려고 그러는 거야? 왜냐면 버릴 게 없어, 이 마나님은.
네.
근데 이 사람이 음식을 먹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밖에 나가갖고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그렇다고 흥청망청 돈을 막 쓰는 것도 아니고.
음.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음.
막 써?
제 기준에서 보기에는 좀 아끼지 못하고 그냥 막 쓰는, 생각 없이 쓰는 스타일처럼 보여가지고.
어떤 면에?
어,
생각 없이 막
쓰는 여자가 아닌데 이 여자는?
그냥 뭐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제 뭐 장인어른이 좀 일찍 돌아가셨는데 이제 뭐 제사상 이런 것도 제가 그냥 다 해주고 다 그랬었는데, 요즘 들어서 계속 이제 뭐 뭘 좀 더 올려드리고 싶다, 뭘 좀 더 하고 싶다, 뭐 자꾸 이런 식으로.
내 부모니까.
저는 근데 이제 그게 형식이나 마음이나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그 제사나 그런 것도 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와이프 장인어른이고 하니까 나는 이제 결혼했으니까 남편이 그 제사비가 아깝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나는 이제 와이프를 위해서 해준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점점 점점 이제 뭐 더 해야 된다, 뭐 더 해야 된다, 뭐 더 하고 싶다 자꾸 이렇게 욕심도 커지고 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이렇게 좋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사비가 아까워서? 잠깐만.
예,
근데
어, 하시는 말씀이 너 장인 돈 받아 처먹었잖아.
예. 제가
처가에서
준 돈 너 받았잖아. 너 지, 니네 집 할 때도 처가에서 해줬다는데?
다는 아니고 조금 도와줬죠. 예.
그게 어떻게 조금 그냥 도와줬어요. 장모님 모시고 살아요 혹시?
네, 같이 제가 다 해요. 또 돈은 또 제가 혼자 다 벌고.
대신에 장모님 들어올 때 장모님이 그 사분하고 한 돈 다 준 거 아니야?
예. 도움 받았죠. 도움 받아서 이제 집 그래서 얻고 해가지고 감사해가지고 또 장모님이랑 같이 살고 애들도 같이 살고.
그 제사상에 자꾸 뭔가를 올려놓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이혼하고 싶다는 거야?
그것도 그렇고 이제 장모님 또 몸이 또 안 좋으셔가지고 뭐 치료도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자기가 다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근데 돈은 제가 다 벌고 있는데 자기가 뭐 이렇게 다 선다 하니까 그런 그런
방송 나.
어, 너 역대급으로 욕 겁나 많이 먹겠다.
제 절 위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애들도 있고 나중에 크면 우리도 아플 수도 있고 언젠가는.
자, 봐봐.
네.
어떤
부모가 딸 시집간다고 집 사는데 돈 보태주는 부모가 어디 있어. 혼수해주고 말지. 안 그래?
네, 그래 감사해가지고 같이 살고 있죠 저는.
근데
응, 감사해서 같이 살,
네,
모시고
산다고
네,
표현해
그냥 그거라도 모시고 사는데 병원비를 병원이 나와서 병원비?
네, 네.
당연히 제, 여기서 가져간 돈이 있으니까 당연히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가져간 돈이 없어도 내 부모인데 병원비
그 집 처음에 보태고 지금 결혼 십 년이 넘었는데 그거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하면 그게 이해가 안 돼.
안 내겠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 돈 그대로 니
안 주고 그 돈 니네 안 주고 십 년 동안 은행에 넣어놨으면 이자 돼갖고 병원비 나고도 남어. 근데 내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와이프가 누구네 진짜 말 그대로 명품 백을 막 사고 명품 옷을 막 사 입고 막 흥청망청 막 술집에 가가지고 돈을 풀어서 쓰고 이렇게 이게 사친 거지. 생각 없이 쓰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내 아버지 제사상이야. 내가 내 아버지 제사상에 아니 제사상에 아무리 올려봐야 뭘 올라. 명품 백을 갖다 올려놓냐 명품 신발을 갖다 올려놓냐. 올려봐야 과일이고 올려봐야 고기고 올려봐야 생선의 나물 아니요? 이 개수가 늘리는 게 싫은 거야?
사과 하나 배 하나 해야 되는데
더 근본적으로는 그런 게 할 필요가 없는데 왜 쓸데없이 그렇게 돈을 쓰냐 이거죠 저는.
그럼 본인도 죽으면 본인 새끼들이 본인 제사 안 지내도 되네?
저는 뭐 제사 안 지내면 그냥 납골당 뭐 그런 데만 있으면 되지.
납골당은 뭐하러 가? 그냥 뿌리라 그러지. 납골당 돈 나가는데.
그냥 필요하거나 저 혼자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런 쓸데없는데.
왜 쓸?
쓸데없냐고. 내 부모 제사상인데 내 부모 제사상인데 일 년에 열두 번 차리는 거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차리잖아.
그래서 제가 제사상을 차리게 해줘요. 제, 제 돈으로 다 해요 제가.
아니 네 돈은 아니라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머니 아버님이 살아계시면서 아버지가 벌어놨던 돈을 니네 누워서 자는 방에다 깔았잖아.
아버님 어머님 제사 안 지내냐?
어, 재산 안 지내고 그냥 뭐 모여서 밥 먹고 뭐 이 정도만 하지 뭐.
밥은 왜 먹어? 돈 아까운데.
그러니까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머, 환장하겠네.
그 장모님 그거 병원비 한다는 것도 지가 말만 자기가 하겠다는데 결국 들어간 돈 내가 다 번 걸 그걸로 다 할 건데.
아니 막말로 엄마 아버지 제사 안 지낸다 치자. 밥은 먹는 다음에 같이 음식해서 먹을 거 아니야. 음식해서 먹는 거랑 제사 지내고 난 다음에 제사 지낸 음식 먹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그러면 너네 아버지 아파 쓰러졌어. 엄마가 너가 아버지 쓰러졌다고 연락 왔어. 어떻게? 냅둬? 돈 없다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대답을 잘 못하네. 내 부모는? 아 그래, 촛불을 키든 뭐를 하든 다 좋다 이거야. 그거 아끼는 건 좋지만 부모님 아픈 병원비는 내줘야 된다는 거지.
그 다 장모님도 있어, 돈 여러 푼 다 있지. 그.
나 말이 안 통해. 말 못하겠어. 그냥 있잖아. 마나님 이혼해줘. 이혼해가 아니야. 본인이 이혼을 해가 아니고 이혼해줘라. 몇 푼 요만큼 몇 푼 했길래다가 본인 집 반땡이 날라가고 있는 거 재산 반땡이 다 날라가는 거예요. 왜? 오랜 세월 살았어. 내가 본 눈에. 그리고 정확히 말해 이혼을 할 수 있을까요?를 물어보러 온 게 아니라 위자료로 최대한 안 주고 어떻게 하면 이혼을 할 수 있을까요?를 물어보려고 온 거 아니야? 웃는 거 보니까 맞네. 이거 있잖아요. 제발 이혼해 주세요. 와이프 정말 이쁘게 좀 살아보게. 너무 고생 많이 했다. 그러고 사느라고. 야, 가요. 그만해고. 나 말하기 싫으니까. 아우 나 기운 딸려. 본인하고 말하려니까.